사실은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촬영장이에요.
그러니까는 저는 요괴로 특정하고서 추적을 했었었는데.
어, 맞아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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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자, 저희는 지금 그곳에 와 있습니다. 거제 아일랜드의 초읽기 두 번째 이 탄 진또와 저와 왕이 형님이 발굴해낸 대규모 프로젝트 제주 아일랜드 이상한 장.
거제, 거제, 거제. <laughs> 엔지, 엔지.
자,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거제 아일랜드의 두 번째 심령 스파 라인 쪽을 잡았는데, 우선 간략하게 소개만 하는데 이곳을 공포라디오에 있던 사연을 시작점으로 해서 지금 파생된 거잖아요.
맞습니다. 공포라디오 라이브에서 애청자분의 제보로 제가 사연을 받고 역추적해서 이 수련원을 특정 지었습니다.
학교에서 중학교 이, 삼 학년들을 모아서 이제 경남에 있는 어느 청소년 수련원을 간 적이 있어요. 한 일곱 시 반쯤 저녁이었는데, 아까 말했듯이 상가 수련장을 막아둔 울타리 있잖아요. 한 가지 많은 나무 같은 거. 거기에 뭐가 사삭 사삭 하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살짝 삐져나온 사람 발 같은 것도 보이는 거예요. 울타리 밖에 그게 상체가 없더라고요.
아.
아, 근데 뭐가 사...
요괴가 있습니다.
요괴가 있습니다? 아니 무슨 요괴가 있습니다란 말이 나오냐 고스트튜브에서?
이거 꼭 들고 계세요. 소중한 거예요. 이게
이게 뭐야?
부적입니다.
아, 아, 알겠습니다.
그... 이게 뭐냐면요.
네.
닥치거라! 어디 무술이 주제!
뭐야?
들어가거라!
가장 안전합니다.
아하. 안정장치입니다.
들어가시죠.
아이고. 꼼꼼하다. 어, 버려진 지 그렇게 오래됐나 보네요.
음. 최소, 최소 오 년 이상은 된 것 같아요.
음.
저희 마법이 필요한 말씀해 주십시오.
아, 라이팅! 오, 라이팅이 너무 좋아. 존나 밝아. 오, 형, 약간 의외가 있다. 그러니까 실내가요, 실외보다 덜 무서워.
아, 요 바깥 되게
오, 일단 여기가 그래서 그런지 이 S동이 뭔가가 밖에 더 무서워요.
네?
오, 진짜로. 기장이 일단 없습니다.
아, 기장 없어요?
일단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왼쪽.
왼쪽 방부터. 어?
왜요?
뭐 있지 않았나 지금? 이 옷장에서 어? 뭐 있지 않았나?
어, 네, 아, 머리 아프다.
예, 한번 들어볼까요?
<clears throat> 네네네네. 여기는 그냥 야외 냄새가 나요. 숲. 산속 냄새나.
산냄새. 편백나무 향이 나. 아, 그냥 이불을 본 건가 뭐지? 아, 이게 위로도 올라갈 수는 있었구나.
아, 나 오른쪽 뇌 아파. 아, 그러네. 여기서부터는.
저, 전 이 산 위주로 헌팅을 했었어요. 산에서 봤다 그랬거든. 제보자님.
그쵸. 형, 근데 그거 지금 들, 느껴져요?
어.
목소리 먹는 거 우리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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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나 여기 들어와서 그런 줄 알았는데?
아, 지금 목소리 먹죠?
어, 어.
방금 여기서 여기, 여기 딱 지나간, 어?
소리 났지?
네, 여자 목소리. 일로 와라는 목소리는 들었는데.
어?
와, 뭐야 이게.
오.
그 아이들 수련원 같, 그, 어, 어, 뭐야? 아, 근데 하필 여자 목소리로 일로 와 했던 방이 이런 게 있냐?
어?
왜 누가 이거 고의적으로 이렇게 한 건데. 근데 하필 일로 와 했던 방에서
응?
일로 와 했던 방향이 여기예요. 근데 이런 게 돼 있어서 아, 머리 계속 살려. 아, 이거는 이제 누가 와서 장난친 건데. 아, 누가 여기서 강령술을 나왔다. 잠깐만요. 아, 이상한 애들. 괜찮아? 어, 네, 괜찮아요. 잠깐만요. 아, 플래시 왜 이래. 야. 오.
켜? 엄청 튀는지.
저 튀다 말다 그러면요. 아씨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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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맞네.
왜?
누가 강령술 한 것 같다. 소리. 형이 나오세요. 잠깐 나오세요. 잠깐만. 강령술 한 것 같다니, 느낌이. 아, 진짜. 왜 이런 걸 하는 거야? 아, 누가 장난을 또 이렇게 쳐놨네.
소리 계속 나. 똑똑 소리?
초도 태웠고. 봐봐, 아, 이거 누가 강령술 했다니까? 내가 들어오면서 느낌이 딱 강령스러운 느낌 나가지고. 이엠에프 측정기 드렸죠, 제가?
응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여자 목소리를 일로 와 있을 때가 여기를 가리셔서 저희가 온 건데. 아, 진짜 머리 아파.
어, 뭔 소리? 아.
아니요, 접니다. 오케이. 어, 대장한테.
화진, 화진.
어, 터졌어요?
방금.
오케이, 확인.
어허. 문 닫혔어요. 딱 이렇게.
아니, 누가 있는 건 아닌데.
아니요.
음. 딱히 뭐 이렇다 할 건 없네요.
네.
내비두세요.
저기가 이것이고 다 일어나가지고.
네. 그러니까 제가 말했듯이 곰팡이 때문에 문 다 열어놨어요. 근데 야, 여기 험난하다. 다 닦으셨네. 아, 험난해. 근데 이 층 청소는 다 못하셨나? 뭐요? 일 층? 이거 엉만 소리 뭐야?
안 돼요. 원래 이렇게 끊었는데.
선 끊겨 있어요.
야, 끊어놓은 거 지금.
아니요, 이 소리는 아니에요. 아까 제가 소리 냈을 때 깜짝 놀라가지고 한번 소리 났거든요.
네.
<clears throat> 여기잖아요. 그죠? <laughs> 뭐가 있을까?
응? 아무것도 없는데? 한번 가서 보죠. 아무것도 없어요. 응. 그렇지. 아무것도 없어요, 아무것도. 어, 여기 이백십 호죠. 네. 일단 나가시죠. 이백십 호 라인 쪽. 여기는 이백십 호 라인 쪽에 안쪽에서는 없어요. 없어요. 음, 여기 나가시죠. <laughs> 뭘 뛰어.
어, 우선은 뛰어서 확인을 혹시라도 몰라서.
여기 자체 일 층하고 이 층 있잖아요. 일 층은 동선이에요. 동선 라인이고 이 층은 집이에요. 네. 근데 이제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 층 쪽은 곰팡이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딱 얘네들이 선점한 라인 쪽, 여기 저희 끝에 방 라인 쪽밖에 곰팡이가 없거든요. 그리고 이 층은 보시면은 다 곰팡이 돼 있죠. 보면 여기도 곰팡이가 돼 있어요. 쭉 올라가서 보여, 보여주세요. 우측 다 곰팡이죠. 이 층은 다 먹었어. 들어오지 마, 여기. 나가, 나가.
여기 재밌는 거 있어.
네.
어, 또?
우리도 있어요.
뭐?
일단 형부터 얘기해주세요.
여긴 진짜 귀신 있어.
없을 수가 없어요.
야, 매니저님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날라, 날라다닌 거 봤어? 어?
그래서 네.
여기는 어느 특정 방에서 진짜 괴물 소리 나요.
어?
진짜로.
어?
어.
어?
소리를 내면 특정 방에서 이상한 소리를 내. 이건 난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소리인데.
어?
아무튼 네, 그래. 어? 잠깐만, 근데 왜 차를 왜 내렸지?
뭘 내려?
차 문 닫는 소리 안 들렸어요? 아, 내가 지금
왜 그래 너까지?
소리 들었어요? 누구야?
우와, 뭐야?
이거 직접 그리셨네.
헉!
아, 야, 이거 거기서 왔어.
십이지. 네.
그 절에서 왔다, 절에서.
네네네.
음, 이거 절에서 온 거야. 십이지신 부적이고.
네, 네네네. 약간 건물 그거 써준 것 같지 않아요?
아, 근데 이거 부적 되게 이상하다. 왜 여기다가 이런 걸 집어넣었지?
일자?
아니, 여기, 여기.
아, 동그라미. 저도 그거 보고 그 뭘까 지금 생각하고 있었어요.
아니, 음기가 넘치잖아, 사실상. 여기가.
그렇죠.
그럼 음기가 넘치면 안 쓰거든? 그러니까
하고
다 산이야, 산. 이거 산 깎으면서 이 봉토 났어, 이거. 아마 그 무덤도 여러 개 빻을 거야.
아래도 엄청 많아.
음.
어, 입구에 무덤이.
근데 음기가 센, 센 라인에다가 음기를 쓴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. 여기 주인분도 무언가를 봤거나
네.
아, 그치.
무언가에 시달리고 있었을 가능성도 크고, 그 다음에 저기 보면은 이 사람이 혼자서 여러 군데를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생활을 했거든?
아,
무슨 이유에선지는 모르겠어. 뭐 빚쟁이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항상 옆에 흉기가 있어. 낫, 그 활, 삽 이런 식으로 흉기가 다 있는 걸 체킹을 했어.
삽.
아, 뭔지 알겠다.
그러니까 뭔가에 쫓기고 있는 것도 맞고 이번에 풀린 건지 안 풀린 건지 모르겠는데 우선 여기는 굉장히 좀 이상한 구석이 좀 있습니다. 네. 다 돌아봤는데 일단 모항 형님이 많이 졸리신 것 같아요.
응? 아니요, 졸리지 않습니다. 저는 제가 추적 끝에 발견한 이 장소가 이렇게 위험한 곳인지 몰랐어요. 저는 왜 어떻게 이곳을 혼자 왔었을까요?
근데 이게 사연에서 들었던 것처럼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아, 여기 원래부터 그랬구나 라는 부분? 음. 그러니까 음, 생각보다 이거 심각하다.
섬이 작은 섬은 아니란 말이야.
버스터콜?
왜냐면 그 예전에 거제 포로 수용소의 그 크기, 범위, 뭐 요거를 알고 싶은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거제 그 뭐 지도랑 비교했을 때 이만큼 면적이 포로 수용소의 크기였다라는 걸 알고 싶어서.
음, 시기마다 면적도 달라지고 또 거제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
네. 아, 그렇겠죠. 네네.
통영에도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 면적이라고 하는 게 거제도 안에 섬이 여러 개잖아요.
네네. 음, 네.
이 섬에도 이제 포로수로 생길 때가 있고.
아, 벽이라든가 망이라든가로 딱 이렇게 두부 자르듯이 나누어져 있었던 건 아닌 거네요.
네, 그렇게 그러니까 한 구역을 이렇게 나눈 건 아니고 여기도 좀 생겼다가 여기도 따, 다른 구역도 있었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.
네. 아,
예?
유시바위.
이게 정확하게 딱 지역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고개를 넘다가
네네.
네.
바다에서 이렇게 우리 지금 윤슬이라고 그러죠, 끼락끼락 그런 게 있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다거든요.
네네네네네. 표현을, 아, 음.
그래서 이
이게 거제급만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전해오는 이야기들이 여기저기서 이렇게 약간 좀 중복되고 주워 들은 이야기가 섞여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느끼기에도 정말 어, 좀 많이 섞였다는 느낌은 상당히 많이 들어요.
그죠, 그죠. 섞여 있고, 어. 그죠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아,
혹시요, 그 개여시바위 아까 말씀드렸던 거 위치를 특정,
음, 그 잘 모르겠어요, 제가.
아,
그러니까 저희가 조사했을 때 예전에 여기서 시신 천삼백 구 정도가 발견됐다고 해서.
어, 그, 저, 저 처음 듣는 소리인데.
아, 그래요?
예.
역사나 그쪽으로 알아봤을 때 이 부근이라 해서 한번 와봤거든요.
그거, 그런 건 없고, 예전에 육이오 때 여기에 뭐 민간인 학살을 했다는 말은 있어서 들은.
민간인 학살만 이쪽 위에서 일어난 거예요?
예, 육이오 때 그런 소리는 내 들은 적은 있어.
어, 혹시 그 개여시라고 아시나요?
개여시? 어, 이름 들었는데? 여기는 거제로 말로는 개여시가 이러고 개야시라고 그랬는데, 예, 개야시라고 그랬는데, 거제 전 지역이 다 여우굴이 많았지.
아, 개야시? 네네네. 네.
그런 말이 많았어요.
아,
그거를 그
공동묘지가 있다고 들었는데 망치마을 쪽에 있습니까?
넘어오는 그 오른쪽에가 공동지, 그는 망치 공동지인데.
네.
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우리 밭이 이거 올라가는 게 대신을 꼬리에 길거든.
네.
하얀 게 그래가 두 마리가 쳐다보고 있어.
저쪽에서요?
저, 저 바로 밑에 바위 밑에 그, 그 사는 모양이야.
안녕하세요. 뭐 말씀 좀 여쭐게요. 네, 여기 여기 오래 오래 사셨어요? 이 마을에서?
한 십 년 정도 살았는데 왜?
아, 요쪽에 그 임진왜란 당시에 그 의병들이 굴에 숨어 있다가 이제 뭐 왜적을 막았다라는 굴이 있더라고요.
어, 그건 내가 잘 몰라요.
아, 그래요?
이야기의 시작은 학동마을이야.
맞습니다. 맞아요.
학동마을에서 퍼지면 퍼질수록 와전되거나 이야기가 희미해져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면은 다시 학동마을에 있었던 역사적 사건.
한국전쟁 전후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민간인 학살부터 해가지고 좀 그런 일들이 많았죠.
그게 학동이야 다.
동부면 어디인가에 벅석골이라는 데가 있고 이 아래쪽에 돌림병 환자들이 바깥으로 못 나가게 한 데가 있나 봐.
여기를 막았구나.
어. 그래서 여기에서 굿하고 당산이 있고 천하대장군, 지하대 여장군 뭐 이렇게 해놓고, 그러니까는 돌림병 환자들이 바깥으로 못 나가게 막아놓은 그, 그 유래가 된 게 벅석골이야.
찾아보니 법석골 어디야?
근데 안 나와. 벅석골.
근데 형 말대로 하면 이 위치면은 맨 첫날에 헌팅했던 곳.
저희는 옥산성하고 계룡산, 계룡산 꼭대기를 다녀왔는데요.
어, 어.
근데 이제 특이점이라고 하면은 꼭대기에서 동쪽 방향으로 개어시 바위가 있다고 했는데 동쪽으로 보면은 무연고자 무덤하고 육이오 전쟁 때 이제 묻히셨던 분들이 있는데 묘 관리가 전혀 안 돼 있고 너무 음습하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내려와가지고 마을에서 인터뷰를 시작했는데 저수지에서 만난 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개어시를 어렸을 때 목격을 했었다고 하시더라고요.
날 어릴 적에 그 날이 굳히고 비가 올라오고 이러면은 전부 때 뭐 새카만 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거는 본 것 같아.
네. 네네네. 네. 아.
고수여친이 최초로 이야기가 나온 게 조선시대.
고수여칠은 성종 십사 년.
천구백오십 년.
개여시는 포로수용소하고 연관성 있는 괴담이래. 근데 나온
제가 이번에 구독자 백만을 가려고 그러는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갈 수 있잖아.
할 수 있죠?
어? 어? 두 번. 어? 어? 오! 오! 소리 뭐?
오! 잠깐만.
야, 잠깐만.
아, 이게 가능해?
아, 말이 안 되잖아. 진짜 말이 안 되잖아.
이곳은 내 장소입니다.